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의 박대선입니다. 오늘은 주식 관련해서 조금 벗어났긴 하지만 비슷해요. 머니 사이언스에 대한 책을 리뷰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윌리엄 파운드스톤은 물리학을 전공했던 친구인데요. 이 머니 사이언스 외에도 물리학과 관련된 재미있는 얘기를 쉽게 풀어내는 전문적인 작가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몇 가지 번역된 것이 있는데 퓰리처상 후보에도 여러 번 올랐고요. 흥미로운 죄수의 딜레마라든지 패러독스라든지 켈리 공식 같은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서 많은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쓴 책은 제 생각에는 믿고 읽으셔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머니 사이언스에서 나오는 내용이, 주로 나오는 내용이 켈리 공식인데요. 그 켈리 공식을 제안했던 켈리 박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은 텍사스 오스틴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했는데 일찍 죽었어요. 53년도에 취득하고 65년도인가 뇌일혈로 맨하탄에서 객사를 했죠. 그냥 도보 인도를 걷다가 죽었는데요. 그렇게 오래 물리학 박사로서 기여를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남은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켈리 공식이고요. 그리고 그 게임 이론의 아버지로 유명한 섀넌하고 게임 이론, 정보 이론이죠. 정보 이론에서 게임 이론을 유형을 개발하기도 했고, 그리고 캐롤하고 컴퓨터 음성 합성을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이 컴퓨터 음성 합성이라는 게 지금은 당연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당시 60년대 초반에는 이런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65년도인가 69년도인가에 그 발표한 영화가 있죠. 그 오디세이 2001이라는 영화, 그게 60년대 영화거든요. 거기에 쓰이기도 했습니다. HAL 9001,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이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 그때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인류가 지금까지는 지구의 지배자였는데 2045년 이후에는 인공지능이 지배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할처럼 그 반란을 시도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인공지능이 생명이냐 아니냐에 대한 이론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건 기계니까 아니다. 어떤 사람은 맞다 그러는데 생명체의 가장 중요한 특성 세 가지가 있어요. 자기 복제를 하는 거고, 또 하나는 항상성을 유지하는 거고, 그리고 에너지를 변환하는 기능인데, 만약 인공지능이 자기 자신을 복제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긴다면 이 세 가지 생명체 정의에 합당하게 되고, 그렇게 된 경우에는 인공지능 입장에서 보면 인류는 상당히 덜 떨어진 종족이죠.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바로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자기가 복제한 인공지능한테 바로 전달할 수가 있는데, 인류 같은 경우는 태어나면은 물론 본능같이 아주 기초적인 정보는 가지고 있지만 나머지는 다시 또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개나 고양이 혹은 소를 기르듯이 인공지능이 인류를 가축처럼 다룰지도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켈리 기준은 이론적인 연구였지만 동료였던 섀넌이 카지노에서 입증을 했고 많이 땄어요. 그리고 조교였죠. 조교였던 수학자 에렌은 주식시장에서 이를 실증했어요. 그러니까 섀넌은 카지노를 즐겼고 에론은 주식 투자를 즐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단편적인 입증이고요. 장기적으로는 펀드 매니저인 소프가 20년 평균 수익률을 20%를 가져감으로써 장기적으로도 입증이 됐습니다. 참고로 워런 버핏이 이룬 게 똑같은 기간 동안 25%였어요. 그런데 워런 버핏도 켈리 공식을 이용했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켈리 공식이 뭔지 한번 알아보죠. 켈리 공식은 F equal P 마이너스 가로 열고 1 마이너스 P, 이걸 Q라고 그러죠, 보통 확률에서는. 나누기 B 이렇게 되는데요. 이 공식이 나온 이유는 먼저 Gmax equal R부터 보셔야 돼요. 이 책의 표지에 보면 Gmax equal R이라고 나오는데 Gmax라는 거는 투자자 부성장 속도의 최대값이에요. max라는 것. 그거는 정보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율만큼, 정보의 정확도만큼 부의 성장 속도가 제한된다라는 건데, 여기서 문제는 정보의 그 순도가 100%가 아니라는 거죠. 확률에서 100%라는 건 없어요. 그리고 만약 이게 100%라면은 거래가 이루어지질 않겠죠. 어떤 사람은 오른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떨어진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거래가 이루어지지만, 모두 다 오른다고 생각하면은 거래가 이루어지지가 않겠죠. 뭐 이루어지더라도 자기가 아는 사람한테 넘기겠죠. 높은 값에.
그리고 분산을 해야 되는데 분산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거는 기하급수, 기하 평균하고 이제 산술 평균, 조화 평균 이 관계에서 세 가지가 일치할 때가 있죠. 일치할 때가 최고죠. 원래는 뒤에 나오니까 그때 다시 설명드린 게 낫겠습니다. 투자 비율을 기하 평균이 최고가 되도록 하는 게 켈리 공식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승률 나누기 투자금 빼기 패율 나누기 이익금, 이걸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려면 빨간색을 보세요. P, 승률이 E나 혹은 B over A, 그러니까 배당률이 높을수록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승률이 0.66, 그러니까 60%고 50% 이하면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조금 높은 60%로 봤어요. 그리고 배당률이 100%인 경우를 넣으면은 0.6 마이너스 0.4 마이너스 나누기 1이 되기 때문에 20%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내가 100만 원의 투자 자금이 있다면 20만 원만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내가 잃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딸 가능성이 60%지만은 잃을 가능성이 40%이기 때문에 내가 100만 원이 있다고 해서 그걸 전부 몰빵을 하면은 60만 원을 얻을 수도 있지만 40만 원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 하지 말고 20만 원만 하고 나머지 80만 원은 두라는 얘기죠. 이걸 반복하면은 수익률이 최대가 되고 그리고 그 변동성이 극소화되는 이 투자 목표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산술 평균, 기하 평균, 조화 평균의 관계 중에 이제 조화 평균 관계가 없으니까 뺐고 산술 평균은 A 플러스 B 나누기 2고 기하 평균은 루트 AB죠. 이게 언제 많이 쓰이냐면은 갈 때 속도가 100km고 돌아올 때 속도가 50km라고 그러면은 쉽게 계산을 하죠. 60km라고 그러면은 평균이 80km가 되지를 않아요. 평균은 루트 100km 곱하기 60km였나요? 그러니까 6만이 되겠죠. 6만을 갖다가 루트로 잡히니까 만이 100으로 가고 60, 루트 60이 되니까 그보다 더 적어집니다. 그러니까 80km가 아니고 그보다 더 적은 게 되는데 계산기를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작은지. 그래서 이 가장 쉽게 이것을 볼 수 있는 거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승, 패 이게 확실하죠. 그리고 승자가 가져가는 것과 패자가 내야 되는 것의 합이 제로가 되죠. 이거보다는 주식이 더 좋습니다. 주식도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있고 두 번째는 경제 성장이 있기 때문에 제로섬이 아닙니다. 플러스섬이 되죠. 그래서 게임보단 주식 투자가 훨씬 더 좋고 투자 입장에서는. 근데 이 이론을 갖다가 판단하기에는 게임이 훨씬 더 편해요. 게임을 먼저 보면 보통은 승패의 합이 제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우스가 house fee를 가져가죠. 복권도 마찬가지예요. 복권도 복권 발행자가 일부를 뜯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카지노나 복권 참여자는 항상 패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복권 발행자는 항상 이익을 얻게 되고 카지노 운영자는 그 카지노를 하는데 비용이 들죠. 그 비용은 뭐 예를 들어서 종업원 급여도 있을 거고 그 건물이라든지 뭐 이런 유지 비용도 있을 겁니다. 그게 그 비용이 그 카지노 fee보다 house fee보다 적다면 이익을 보고, 복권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그 나눠주는 금액이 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1,000원짜리 복권을 산다면은 기대값은 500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반을 뜯어가기 때문에 항상 이익을 남깁니다. 절대 복권은 하지 마시고요. 카지노는 뭐 재미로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카지노를 딱 한 번 한 적이 있습니다. 2유로만큼 했어요. <laughs> 2유로면은 한 2, 3천 원 정도 되나요? 그러니까 재미로 뭐 1, 2천 원 정도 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10,000원 이하. 그 이상 하면은 그거는 카지노한테 헌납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즐거움이 뭐 100만 원이다. 그럼 100만 원까지 하시면 되겠죠. 저는 카지노의 즐거움이 몇천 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몇만 원씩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중점을 둬야 될 곳은 게임이 아니고 주식 투자인데요. 주식 투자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지만 우상향을 하고 기하평균이 최대가 된다면 여러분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소프의 펀드가 어떻게 입증을 했는지 한번 보시죠. 소프는 69년도에 켈리 시스템을 적용해가지고 출범을 했는데요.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실제로는 10년 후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19년 동안 운용을 했는데 원금을 14.78%로 증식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를 계산해 보면은 연평균 15%가 되는데 실제로 이 친구가 돈을 받아가지고 보수를 5%를 뗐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켈리 공식에 의해서 소프가 누렸던 이익은 연평균 20%가 됩니다. 조지 소로스가 비슷했다고 그러고요. 워런 버핏은 25%를 했다고 그러는데 워런 버핏도 이 포트폴리오 분배할 때 켈리 공식을 썼다고 해요. 그러면 이 두 가지만큼 위대하다고 봐야 되는데 그거에 비해서 보통 벤치마크로 하는 S&P 평균 수익률이 같은 기간 동안 얼마가 되는지 조사를 해보니까 8.8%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시장보다는 2배 정도의 수익을 냈고 아주 뛰어난 매니저들, 펀드 투자자들, 조지 소로스하고는 비슷했고 워런 버핏도 사실은 이걸 썼는데 그 친구는 워낙 그 독서광이죠. 여러분도 독서 많이 하시고 켈리 시스템을 쓰신다면 25%를 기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뭐 따따블 뭐 이런 거를 항상 생각하지는 마세요. 저는 목표 수익률이 그 벤치마크보다 한 2%나 3% 정도 높게 하는 것이 저의 목표 수익률이다. 그 워런 버핏만큼 많은 걸 기대하지는 않는데 그 플러스 알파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죠. 다오의 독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켈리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독서를 통해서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알게 된 켈리 공식에 대한 소감은 어떠세요? 저는 켈리 공식을 포트폴리오 분배할 때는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어제 얘기했던 필립 피셔죠. 필립 피셔도 저와 가족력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은퇴하기 전에 벤치마킹으로 가는 ETF 쪽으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도 이 켈리 공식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친구들하고 공유를 하고 토론을 하면서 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즐거운 순간에 박대선이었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책을 가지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